자유롭차다. 아, 이게 다 글씨예요.
글씨?
네. 한 가족이 극히.
셰익스피어는 라틴어 중심으로 통용되는 시대에서
얘는 어.
어우, 조그맣게 다 글씨네. 다 글씨야, 다 글씨.
자로 이렇게 안 하시고 손으로 다 쓰신 거예요?
금강 반야바라밀경을 한 권을 전부 써내려간 거죠. 이것으로 금강 반야바라밀이 완성되었습니다. 아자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볼륨을 하나 더 넣었어요.
예.
저기 연꽃처럼 이렇게 이자 여기까지 이자 아자를 여기서 넣었죠.
예.
연꽃의 봉오리처럼. 글자를 이용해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 그림에 따라서 글자의 모-, 모양도 자유자재로 바뀔 수가 있어요.
Let's go.
예, 저는 대부분 스케치 없이 그때 감으로 느낌으로 그리죠. 어휴, 이제 다 됐습니다. <laughs>